싱크대 거름통. 와, 이거 어떻게 청소하세요? 필터형 커버, 거치링, 거름망. 이렇게 거름망 안에 거치대를 넣고 윗부분, 요 윗부분을 잡아주세요. 잡아주고 끝부분을 세우고 쑥, 끝부분을 세우고 쑥, 쑥, 쑥. 그러면 이 자체가 거름통이 됐어요. 더러운 거름통 자체가 필요 없고 그냥 바로 넣고 필터형 커버만 닫아주면 끝! 간단합니다. 이렇게 해서 위를 들어 올리면 쑥 빠져요. 그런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면 끝! 이 상태에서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그냥 버려주시면 돼요. 자연으로의 거름망은 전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음식물과 함께 자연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버려도 됩니다. 그래서 이름이 자연으로예요.